여러분들이 이제 가야 될 목표가 뭔가? 이거는 이제 에세 라마 에세라는 분이에요. 이분은 티벳의 고승인데 원래 달라이라마 존자님하고 이렇게 중국에서 이렇게 여기 티벳을 점령했을 때 이렇게 피신하신 분들 있잖아요. 피신해갖고 대부분 다람살라라든가 또 네팔 막 이쪽으로 대부분 피신했어요. 그러니까 그 티벳의 큰 스님들을 보면은 대부분 네팔에 계셔. 다람살라나 그 북쪽에 그 티벳 그 경계선이거든요. 거기 계신 분들이라고. 뭐 닝마파, 뭐 이렇게 사가파, 까규파, 그 파의 수장들이 한마디로 우리나라 같으면 총무원장급들이 다 피신을 했잖아요. 피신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불법을 전수를 한단 말이지. 그리고 티벳은 점령됐지만 오히려 티벳 불교는 세계화 되는데 기여를 했죠. 중국이 티벳을 점령 안 했으면 우리 밀교 접근하기가 쉽지 않지. 이거는 다 비밀로 분류된 거니까 원래 티벳 사람들만 했었다는 거 원래. 그런데 뭐 이제 그분들이 해외에 이렇게 피신하다 보니까 뭐 미국에 가서도 이제 일본은 또 뭐 포교 활동도 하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유럽, 미국도 뭐 100만 명이 넘죠. 프랑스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호주, 일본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티벳 불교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1980년대 정도에 돌아가신 분이거든요. 아주 고승이란 말이죠. 아주 유명하신 분, 에세라는 분. 이분 책도 많이 뭐 썼어요. 이분에 관련된 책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탄트라, 그리고 밀교 수행을 탄트라라고 그랬죠. 티벳 불교를 탄트라 입문이라는 책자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제 Final Accomplishment, 그러니까 마지막 성취, 우리 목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죠. 11 Final Accomplishment, 마지막 성취가 뭔가? 우리 목표를 알고 해야 되잖아요. 목표. 그렇죠. 여러분들 목표는 뭡니까? 그냥 부처란 거예요. 그러면 부처. 부처가 어떤 모습이길래 여러분들이 부처가 되기를 원합니까? 해탈, 뭐 또, 왜 해탈이 뭐예요? 그럼 어떻게 하려면 해탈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말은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laughs> 집착을 벗어내야 된다, 뭐 탐진치를 벗어내야 된다, 평생 그걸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래도 벗어났습니까? 갈수록 더 심해지죠. 탐진치를 여러분들이 벗어나고자 하면 할수록 무의식은 탐진치로 가득되는 거예요. 또 확산돼 버려요. 무의식은 그대로 받아들인다겠죠. 탐진치를 자꾸 외우다 보면 탐진치가 돼버려요, 여러분들의.
심리학을 아신 분들이 이해를 한다고. 이게 진짜 그래서 생각과 이게 교육이 중요해요. 이걸 마음을 원리를 잘 모르고 여러분들 교육하다 보면 여러분 나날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나날이 그냥 몸이 망가지고 힘들어질 수가 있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또 삼신? 삼신은 뭐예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법신은 뭐고 보신은 뭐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부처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이제 얘기할 정도면은 조금 한 단계 가서 이제 업그레이드 되신 분이에요. <laughs> 아까 이제 그 해탈, 뭐 견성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참나다, 뭐 성령, 이 수준. 이건 그냥 뭐 마음의 상태예요. 마음. 여러분들 마음만 탁 내려놓으면은 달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마음만 없애버리면, 분별만 없으면, 분별. 이것처럼 쉬운 거 없어요. 이건 쉬운 것인데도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응? 선언을 해야 돼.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해. 왜 인정 안 할까? 여러분들 이미 해탈해 있다고 육조 혜능선사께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다 이미 해탈돼 있고 닦을 것도 없다. 거울에 있잖아, 거울. 응? 거울에는 먼지, 어떤 사람, 응? 기존의 스님들은 이걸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혜능선사님은 이미 당신은 닦을 먼지도 없다, 이미 해탈돼 있다, 그렇게 선언하신 분이라니까. 이미 닦을 것도 없이 여러분 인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견성이라는 것은. 이 한국 조계종은 이 혜능선사님을 조사로 모시고 있잖아. 그 가르침을 중시한단 말이지. 조사로 모시고. 여러분들은 한국 불교는 뭐 대부분 그렇잖아. 그런데 왜 해탈이 안 됐을까요? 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다 막 뭐 화병 걸리고 암으로 돌아가시고 왜 그래요? 그거 이상하지 않나요? 그러면 몸이 그러면 육신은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그렇죠. 그냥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은 뭔가 마음이 있죠. 일체유심조, 일체유심조가 이게 참 좋은 말이기는 하나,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다른 것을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부처가 되는데 걸림돌이 일체유심조예요. 일체유심조가 왜 해탈하는데 걸림돌이 되느냐? 나는 그렇게 봐요. 오로지 법에는 일체유심조를 강조하잖아. 그러면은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를 모든 것은 환경에 의해서 모든 것은 마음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물질이라는 것은 이제 그 뜻인데, 그렇죠? 마음의 표상. 마음의 이제 본질은 본질이지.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황금사상이나 일부 가르침인 거예요. 그것도 불교에 아주 불교 크대한 탑이 있다 그러면 일부의 가르침이 일체유심조지 전부 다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 가고자 하는 목표가 부처라는 건 법신, 이거는 마음이잖아요. 마음, 우주의 마음, 깨달은 마음 <laughs> 말이에요. 여기 이게 있잖아요. 보신. 여러분들 보신 에너지체를 말해, 바즈라 바디를 말해요. 에너지체. 의성신을 말해요. 의성신. 그 다음에 화신은 물질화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 몸이 있어야 돼. 물질. 이게 화신이에요. 해탈이라는 것은 일체유심조는 이 법신을 강조해요. 법신. 마음이 없어지면 법신의 형태까지 갇혀 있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오로지 이렇게 강조하다 보니까 보신과 화신에 대해서는 소홀히 됐어요. 지금까지. 왜 소홀히 했을까요? 이거는 법신, 보신, 화신 얘기는 해. 스님들 보시면 <laughs> 말씀하시잖아. 근데 보신하고 화신을 되려고는 노력, 수행법이 없어. 그냥 되는 줄 알아. 법신만 이루면 다 되는 줄 알고 있어. 이게 결정적인 문제예요. 그러면 여러 몸이 없으면 어떻게 중생을 구제합니까? 그 몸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몸도 신체, 화신체 이거 없으면 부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티벳 이런 스님들이라든가 깨달은 분들은 그 에너지체, 경락, 뭐 기, 이거에 대한 책자를 막 쓴 사람들이 많아요. 그 쓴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경락이나 기 얘기했다고 <laughs> 큰일 날 거야 아마. 이거를 잘 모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명히 말하지만 몸 없이는 깨달을 수 없어. 진짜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대해서 이렇게 진짜 이렇게 소중하고 중시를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스님들이 그러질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불교는 너무 열심히 해. 불교 부처님 사상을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죠. 그거는 아주 좋은 점도 있어. 근데 이제 좋은 점이 있는데 좀 정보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정보가. 이게 이제 차이예요. 정보가 부족해. 이 보신과 화신에 대해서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만 열심히 한단 말이지. 그거는 우리나라의 그 불행이란 말이에요. 우리 불교사 보면은 그게 있어요. 뭐 숭유억불 정책인가 그런 엉터리 정책을 우리 조선시대에 받아들이다 보니까 스님들을 천시하는 그런 풍조가 생겨가지고 스님들을 그냥 천민 집단으로 분리해버렸어요. 천민으로. 산으로 다 쫓아내버렸어요. 산중불교가 돼, 산중. 그리고 사대문 안에도 못 들어오게 해버렸어요. 그 불교 완전히 그냥 폐쇄시켜보면 마찬가지잖아요. 탄압이지, 탄압.
탄압을 했지만 그대로 좀 살려는 줬죠. 산정불교를 했으니까, 쫓아는 했으니까. 그래 탄압을 했어도 그래도 완전히 중간 남겨뒀어. 그래가지고 국가에서 이제 승과 제도를 만들어. 국가에서 이렇게 스님을 이제 스님 관리를 임명을 한다고. 사명대사, 서산대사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걸 승과에 합격하신 분들이라고. 우리나라 좀 승과 고시 합격하신 분이에요. 그래갖고 왕이 그런 스님들을 통해서 지도를, 통제를 해. 그러니까 국가에서 관리를 했지, 그러니까 일종의. 그리고 언제 정신 차리게 됐어, 이게. 우리나라 불교가 언제 왕들이 정신 차리게 됐냐면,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그때 뭐, 관군들이 다 도망가고 죽었었잖아요. 그럴 때 의주로 도망갔을 때 누가 지켰을까요? 왕을? 승군들이 지켜, 승군들이. 사명대사, 서산대사 이런 분들이 전국에 포교를 내려가지고 스님들 다 모여라 해가지고 승병을 일으켰다고. 왕을 호위했을 뿐만 아니라 서울로 다시 올 때도 스님들을 호위해 갖고 왔다니까. 그러니 왕이 이제 바뀌었겠죠, 생각이. 그렇죠. 스님한테 빚을 졌잖아. 그때부터 이렇게 이제 풀어줬다고. 그때부터 점차 풀어줘가지고 명예회복이 조금 됐지. 그러다 보니까 이 8세기부터 12세기 이때 그 한참 불교가 꽃을 피울 때 이 그 수행법, 그 마하무드라 수행이라고 했죠. 마하무드라. 이 수행법을 못 받아들인 거예요, 우리나라가. 근데 초기 밀교는 받아들였어, 초기. 초기 밀교는 받아들인 흔적이 있어요. 지름도 있잖아요. 입자 대명지도 있고, 우리나라 보면. 근데 그 초기 밀교예요. 근데 밀교에서 진짜 마하무드라 진짜 깨닫는 방법은 무상유가 탄트라에 있단 말이지. 칼라차크라라든가 뭐 생기차제, 엄만차제 이런 수행법이 있어요. 이때 8세기부터 12세기에 이 나란다 대학이 그 교수만 해도 한 2,000명이 넘었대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융성하고 이 수행법이 좋았으니까 이 수행법을 깨달은 사람들이 무려 84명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하시다, 틸로파, 나로파 막 이런 깨달은 사람들이 그 삶, 이게 84명이나 된다니까. 마하시다. 이게 수행법의 핵심이 뭐냐면은 이 보신체, 보신 이걸 만드는 데 있어요. 우리나라 안 받아들였으니까 마하무드라를 모르는 거야. 몸의 중요성을 몰라. 기의 중요성을 몰라. 오로지 화엄경, 금강경이만 매달린 거야. 오로지. 그러다 보니까 마하시다가 우리나라에서 한 명도 탄생 안 됐잖아요, 지금. 그 방법을 모르니까 그런 거지.
티벳 뭐 가면은 뭐 밀라레파, 깜보파, 뭐 깨달은 분들이 엄청 많아요. 마시다 되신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몸에 대해서 이게 관심이 없다고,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우리 그 지금 발전이 안 된 거예요, 우리나라. 근데 이 법이 단지 8세기하고 21세기만 나온 법이 아니라고. 원래 이게 부처님 법이 이거예요, 원래. 부처님 깨달았을 때 어떤 모습이었어요? 49일간 선정 때 새벽별이 보였고, 새벽별, 그렇죠? 다 아시게, 어느 정도 불교를 하신 분들은 새벽별이 뭐예요? 새벽별. DAWN. 던. 이게 새벽이죠, 새벽. 그렇죠? 새벽별을 보고 깨달았다. 이건 알고 있습니까?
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가 나왔다고 그랬어? 의성신이 출현했다. 이 두 가지 핵심이에요. 새벽별을 봤다. 새벽별을 보고 깨달았다. 의성신이 나와가지고 육신통을 얻었다. 육신통. 나오잖아. 분명히 나와요. 이게 부처의 모습이라니까. 의성신이 뭐냐면 의성신이 보신을 말하는 거예요. 몸 또 하나 내가 나왔다는 거예요. 만들어진 거예요. 에너지체가. 그래서 내가 이제 소개하는 것이, 내가 그랬잖아. 이게 새벽별 상태라는 것은 진짜 새벽별을 보고 깨달은 게 아니다 그랬죠.
예.
새벽별 상태, 그 마음의 상태가 새벽별처럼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던이라는 것은. 이게 정광명이라고 그래요. 정광명. 정광명 상태. 정광명 들어봤죠? 밀교 용어예요. 여러분이 명상을 하겠다 하다 보면 이제 중맥의 기가 다 모이면 좌맥이 열리고 우맥이 열리고 중맥이 다 열리게 보면 명상을 하게 되면 똑같은 새벽별 상태가 나와. 정광명 상태가. 정광명 상태를 똑같이 나오는데 죽음의 직전에도 여러분들 누구든지 정광명 상태가 되는 거예요. 죽음의 직전에도 새벽별처럼 되는 거예요. 그때 몸과 영혼이 분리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영혼하고 분리된다니까. 죽게 되면 이 정광명 상태가 출현하면서 의성신이 더 나와. 부정환신이라, 부정. 정화가 안 된 환신이라고 그러니까 부정환신이라고. 이게 나온다고. 이게 나오고 일반 수행 안 한 사람들은 어떻게 돼? 업력이 이끌려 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빛을 쫓아가. 밝은 빛도 보지도 못해. 육도 윤회로 그냥 떨어져 버린 거야. 일반 수행 안 한 사람들. 근데 밀교 수행자들은 어떻게 돼? 이걸 잘 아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밀교 수행을 통해서도 이걸 얻을 수 있어요. 이걸 얻게 되면 어때? 더 이상 업의 지배를 안 받는다고, 여러분들이. 그게 부처라고. 일반 사람들은 업에 이끌려고 가버리는데 여러분들이 죽게 되면 이걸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어때? 죽게 되면 몸 밖으로 그냥 자기가 알아서 나와버린 거야. 환신, 보신자, 무지개 몸, 무지개 몸 그대로 나와버려. 나와가지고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자기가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으면 자기 선택해가지고 환생할 수 있고, 또 몸을 화신체를 갖고 싶으면, 또 뭐 그냥 극락에 가고 싶다 그러면 극락에 갈 수도 있고, 비수몸으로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이제 여기 이제 이분이 에세이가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줄 테니까. 그래서 우리 수행은, 밀교 수행은 생기차제가 있고, generation stage, generation stage라고 그랬죠. 생기차제. 기를 만드는 거, 기. 본전 수행을 통해서 관상을 통해서 진짜 부처를 만드는 거예요. 관상 능력을 증진시키는 걸 말해. 그 다음에 원만차제. 원만차제는 completion stage라고 그래요. Completion. 원만차제. 이제 진짜 내가 부처가 된 거, 환신을 만들어진 상태를 말해. 그러니까 밀교에도 두 단계의 수행이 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먼저 그런 이제 생기차제를 먼저 해야 원만차제가 되는 거지. As a result, the clear light. Clear light는 정광명을 말하는 거죠. 정광명 지혜, wisdom of our fundamental mind. 근본 마음이죠. 그러니까 정광명 상태는 근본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근본 마음의 지혜, 공성 상태. 이 결과 정광명을 얻게 되면 이 상태까지 깊이 명상에 들어가면 그 말이에요. 한마디로 들어가면 will actually dawn 이게 나오잖아. 실제적으로 새벽이 된다고 그렇게 있잖아. Will actually dawn. 그렇죠? 실제 새벽이 된다는 거예요. 그 죽음 직전에 그 새벽별 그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정광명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가 되려면 좌맥, 우맥, 중맥이 쫙 열려야 되는 거예요. 열리지 않으면 이거 안 돼. 그리고 몸수행을 그래서 한 거예요. 그걸 여러분 큰 결론만 지금 얘기한 거니까, 우리가 도달해야 되려면 노력을 해야 되겠죠. And eventually 결과적으로 we will be able to manifest the rainbow life illusory body. Rainbow도 뭐, rainbow 무지개 몸, 환신이라는 거죠. 환신과 같은 무지개 몸이 출현된다 이 말이잖아요. 환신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환신. 이 상태가 되면 환신. 그게 무지개 몸이라고 그래. 바지라 바드라고 하기도 해요. 에너지체. Which can leave. 이거는 떠날 수도 있고 당신 몸을 벗어날 수도 있고 그러잖아. Can leave and return. 돌아올 수도 있다. 어디로? To our old physical body.
At will, 마음대로. 여러분들이 환신이 만들어지면 이 환신이 여러분 몸을 떠날 수도 있고, 떠나가지고 어디 극락계에 갈 수도 있겠죠. 극락에도 한번 가볼 수도 있고, 부처님도 한번 만날 수도 있고. 이 환신 얻은 분들은 다 부처님 친견하고 공부를 해온다고. 쫑가파 대사라든가 이거 한번 읽어보면 문수보살을 친견해가지고 수행법도 다 배우고 그랬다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Rainbow도, illusory body 얻을 수 있고, 또 그거는 몸을 오랜 자기 여러분들 몸을 떠날 수도 있고 돌아올 수도 있다. 마음대로. These things actually happen. 이건 실제적으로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또 가짜로 관상으로 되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these things actually happen. They are not mere visualization anymore. 관상이 더 이상 아니라는 거예요. 더 이상. 그렇잖아요. They were during the generation state. 그 generation state 생기체제에서는 관상으로 이렇게 했었단 말이지. 생기체제처럼 관상으로 이렇게 뭐 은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원만차제에서는 실제적으로 그렇게 된단 말이지. 환신이 만들어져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한단 말이지. 이걸 이해하면 여러분들 이제 밀교를 다 이해하는 건 마찬가지야.